콩비지 이건 절대 남길 수 없다. 자, 오늘 온 곳은 여기 범어동입니다. 여기도 식당 많죠. 여기 많은 곳인데, 밥집 많은 곳인데 오늘 온 곳은 여기입니다. 콩비지, 그 다음에 두부조림, 멸치, 양파, 나물, 그 다음에 콩나물, 고추 다대기 같은 그 반찬, 그 다음에 김치, 깍두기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오늘 온 이 집은 제보 받고 왔어요. 이 근처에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밥집 괜찮은 곳 추천을 해주셔가지고, 여기는 주차 지옥이에요. 주차 지옥. 곱창 전골 먹고 싶은데 보통 뭐 소자, 대자 이런 거 큰 걸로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는 1인분씩 팔아요. 그래서 찾아왔습니다. 곱창은 아주 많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뭐 적지도 않아요, 곱창 양은. 그 다음에 반찬도 나쁘지 않게 나와요. 국물 괜찮네. 나왔어요. 물김치 한 개 더 나왔습니다. 국물은 담백하고 좋아요. 그 다음에 이 반찬이 기본 이제 메인 나오기 전에 소주 한 병 먹을 수 있는 그런 반찬입니다. 콩비지. 콩비지 정말 맛있어요. 곱창. 녹두 빈대떡도 하나 주문했어요. 원래 저녁에 술 드시는 분이 많았는데 확실히 경기 안 좋은가 봐. 요즘 손님이 좀 적대요, 저녁에.
이쪽으로 오실래요?
두부조림. 아, 국물 좋다. 콩비지 다 먹어버려야지.
추가했어요. 추가. 밥 한 끼 하기엔 뭐 아주 든든합니다. 괜찮아요. 콩비지 이건 절대 남길 수 없다. 콩비지는 다 먹어야 된다. I say 구독, you say 좋아요, 구독, 구독. 아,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일단은 밥도 밥이지만 소주 한잔 하면 좋겠다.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그냥 그 반찬만 해서 그냥 먹어도 소주 한 병 먹겠더라고요. 그 다음에 콩비지 맛있네요. 콩비지 좋아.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고요. 뭐 가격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싸다 비싸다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또 저는 내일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공부대사 심뽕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고맙습니다.